요즘 너무 덥죠? 여름철 주부들의 가장 큰 고민. 바로 음식 관리와 위생 문제인데요. 여름철 음식 관리, 이것만 기억하세요. 냉장고 문 열 때마다 고민이 쌓이죠. 왜 이렇게 빨리 상하지? 냉장고 꽉 차지 않았는데 왜 음식이 금방 쉬지? 오늘은 바로 여름철 음식 관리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바로 채소 보관법입니다. 그냥 냉장고에 넣으면 시들시들 금방 상하죠? 이럴 땐 신문지나 키친타월을 이용하세요. 신문지나 키친타월에 채소를 싸서 보관하면 습기를 잡아줘서 훨씬 오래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두 번째, 고기랑 생선 보관법이에요. 많이 사놓고 한 번에 해동. 절대 안 됩니다. 1회분씩 소분해서 랩으로 싸고 냉동 보관하세요. 필요한 만큼만 꺼냈으면 신선도 유지도 되고 식중독 위험도 줄어들어요. 그리고 여름철, 진짜 조심해야 하는 건 바로 식중독이죠. 손 씻기는 기본. 조리도구는 뜨거운 물이나 식초물로 소독해야 합니다. 특히 생고기, 생선 쓰신 뒤엔 꼭 소독 필수입니다. 신문지, 소분 보관, 조리도구 소독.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여름철 음식 걱정 뚝, 식중독 걱정도 끝. 자, 오늘 꿀팁 어때요? 잊지 마시고 꼭 실천하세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생활 꿀팁으로 만나요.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.